요즘 경기가 참 어렵죠? 어렵다 어렵다 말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 통계 자료도 말해줍니다. 경제학에서 소비자 물가를 표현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게 소비자 물가 지수거든요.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만약에 소비자 물가 지수가 10% 올랐어요. 그러면 한 가정이 소비하는 가격이 10% 올랐다. 한마디로 시장에 풀려있는 물건 가격들이 10% 정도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해 3월 기준으로 소비자 물가 지수가 110.56%를 기록했고 작년 같은 기간에는 106% 정도였으니까 그만큼 물건 가격이 많이 비싸졌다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를 예민하게 보고 이걸 활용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역발상 마케팅을 하는 브랜드가 있는가 하면 현대차그룹은 아예 제값 받기 전략이라고 하면서 가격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쏘나타 페이스리프트 가격이 공개됐는데 얘도 지금 할 말이 많습니다. 고장진단, 결함, 내 차 운행 기록까지 모든 걸 한 번에 정리하고 싶을 때 인포카! 일단 우리가 인정해야 할 건 이겁니다. 쏘나타가 이번에 말은 페이스리프트인데 사실상 풀 체인지라고 봐도 될 정도로 변화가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옵션이랑 트림만 잘 선택해도 거의 이전 모델 수준의 가격으로 옵션이나 그런 걸 생각하면 오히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페이스리프트라는 수식어에 맞게 변화가 비교적 적지만 전면부는 완전히 새로운 차가 돼버렸고요. 실내도 보면 신형 그랜저처럼 바뀌면서 풀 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라는 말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변화의 폭이 크다는 사실 자체는 인정하고 넘어가는 게 맞고요. 가격은 이제 별도의 문제로 봐야 합니다. 그냥 모델별로 가격을 비교해볼까요? 구형 쏘나타는 2.0 하이브리드의 가격 범위가 깡통 모델은 취득세 포함 3,110만원이었고 풀옵션 모델은 취득세 포함 4,264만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신형 하이브리드 모델은 시작 가격이 3,555만원, 풀옵션 모델은 무려 4,645만원에 달합니다. 깡통 모델 기준으로는 445만원, 풀옵션 모델 기준으로는 380만원 정도가 비싸진 거죠. 2.0 가솔린 모델은 구형이 2,789만원에서 4,024만원 정도였고요. 신형은 2,999만원부터 4,100만원까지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에 비해서는 가격 상승폭이 적습니다. 1.6 가솔린 터보 모델도 비슷합니다. 구형 모델 가격 범위가 2,870만원부터 4,100만원이었는데 신형은 3,060만원부터 4,165만원 정도입니다. 모든 모델의 가격 범위를 비교하면 구형은 2,789만원에서 4,264만원, 신형은 2,999만원에서 4,645만원이 되는 거죠. 이게 그랜저랑 코나를 보다가 그런 건지는 몰라도 가격 상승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죠. 그랜저는 1,000만원이 넘게 올랐고 코나는 800만원 가까이 가격 범위가 올랐잖아요. 외관이랑 실내가 싹 바뀌고 상위 트림에 있던 옵션을 하위 트림에서도 선택할 수 있게 하거나 아예 기본 적용한 것들을 생각하면 가격 상승이 이전에 출시된 신차들처럼 납득이 안 되는 수준은 아닙니다. 대부분 중간 트림 정도를 선택하잖아요. 이번 쏘나타의 주력 트림이 Exclusive인데 12.3인치 계기판이 포함된 커브드 디스플레이, 현대 카페이, e하이패스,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 애프터블로우 이런 게 기본이고 구형에선 인스퍼레이션부터 기본이던 가죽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스템, 조수석 전동 시트 이런 것도 Exclusive부터 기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옵션이 추가되고 외관이랑 실내가 큰 폭으로 바뀐 걸 감안하면 가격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 아니 대체 왜 갑자기 그랜저랑 코나랑 다르게 쏘나타는 소심해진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건 일단 쏘나타만 두고 봤을 때 나올 수 있는 해석인데 이번 가격 책정은 중상위 트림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전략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가격대를 쭉 봤을 때 하이브리드 모델을 제외하고는 풀옵션 모델 가격 변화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2.0 가솔린 모델은 시작 가격이 210만원 정도, 풀옵션 모델은 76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 1.0 가솔린 터보 모델도 시작 가격은 190만원 정도, 풀옵션 모델은 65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중간 정도를 생각하면 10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건데 이 정도면 크게 비싸진 건 아니잖아요. 깡통 트림만 보고 있던 차주들한테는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중간 이상 트림에선 가격 상승이 크지 않다는 거죠. 두 번째는 쏘나타 이후부터는 가격 상승을 소심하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건데 이게 그랜저랑 코나를 사려던 차주들한테는 억장이 무너질 만한 말이긴 합니다. 그랜저랑 코나는 그렇게 비싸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쏘나타는 이 차들에 비하면 가격 상승이 적거나 트림이나 옵션에 따라 아예 가격 상승이 없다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국내 자동차 시장 자체가 가격을 잘못 올리는 순간 질타를 받는 구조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하이엔드 브랜드는 이야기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포르쉐 같은 경우는 출고가 안 될 때 웃돈을 주고 사기도 하거든요. 작년 기준으로 박스터 GTS나 911 같은 차들은 적게는 1,000만원에서 많게는 2천만원 넘게 프리미엄이 붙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출고가 2년 이상 걸렸습니다. 이건 포르쉐라서 가능한 겁니다. 애초에 소비 성향이 다르거든요. 일반 소비자들 입장에선 911 노멀 모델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고성능 S모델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은 이유는 이 사람들은 이제 옵션이나 합리적인 가격 이런 걸 따져가면서 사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 돈을 내는 수요자들은 야, GTS는 너무 오래 걸린다며 그 다음으로 좋은 게 뭐야? 기본 모델은 좀 그렇고 그거보다 좋은 걸로 아무거나 계약 넣어줘. 이런 식으로 차를 산다는 거죠. 이건 뇌피셜이 아니라 실제로 포르쉐 영업사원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중 브랜드는 이게 아닙니다. 대중이라는 말 그대로 합리적인 가격이 생명이고 대부분이 환경과 조건을 따져가면서 내가 지출할 수 있는 예산 범위를 딱 정해둔다고요. 그런데 내가 계약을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연식 변경이나 페이스리프트가 됐다고 해서 500만원이 넘게 올라봐요. 그 차를 사고 싶겠냐고요. 그래서 대중 브랜드 수요자들한테는 이게 진짜 짜증나는 일이기도 했고 마땅한 대안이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고 실제로 이것 때문에 현대차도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약간 희망적인 전망이 가능해졌다는 거죠. 앞으로는 그랜저처럼 1,000만 원이 넘게 가격이 상승하는 불상사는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면 현대차 의지랑은 상관없이 시장 자체가 그렇게 변하고 있거든요. 그냥 단순히 비교해봐도 그랜저는 풀 체인지 됐다고 1,000만 원이 넘게 오르고 코나도 800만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례에 비해서 페이스리프트라는 걸 감안해도 쏘나타는 가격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많이 작아졌고 이건 이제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가격 상승폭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면 현대차 평균 판매 가격을 나타낸 자료인데요. 2019년부터 작년 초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가격이 올랐잖아요. 이게 작년 3분기부터 살짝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판매 가격은 여전히 급상승 중이지만 국내는 살짝 주춤하고 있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제는 가격을 올릴 만한 명분도 점점 줄어들고 현대차를 견제할 만한 차종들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까지는 반도체 이슈다, 출고 대란이다 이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린다는 말이 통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런 명분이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도 이제는 핑계가 안 됩니다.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부품 업체가 1차적으로 힘들 거잖아요. 그런데 현대차는 여전히 부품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는 게 강점인데 원자재 가격이 오른다는 건 제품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그만큼 많아진다는 거고, 이 소리는 결국 자동차 회사가 부품 회사로부터 부품을 공급받거나 소비자한테 판매하는 가격이 올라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작 부품 가격은 크게 오르지 않고 오히려 지금 부품 대란의 수리 기간까지 포화 상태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금리가 오르면서 출고 대란도 크게 해소되고 있고, 이건 프리미엄을 붙일 만한 명분도 사라진다는 거고, 여기에 경쟁 차종들까지 가세를 하면서 시장 내 싸움이 시작됐다는 것도 큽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현대기아차를 견제할 만한 브랜드가 전혀 없었거든요. 그런데 KG모빌리티가 토리스를, 한국GM이 트랙스를 출시하면서 가격으로 현대차를 때리기 시작했잖아요. 이러니까 현대차 입장에선 가격을 올릴 수 있는 동기 자체가 사라지는 거죠. 세 번째는 그래서 앞으로 현대차 그룹도 가격을 마음 놓고 올리기가 굉장히 힘들 거고, 이후에 출시되는 신차들은 그랜저나 코나에 비해서 가격 상승폭이 적어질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신상품이 나오면 가격이 오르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지금 소비자들이 불만을 품는 이유는 가격이 오르는 건 알겠는데 그 명분이 어디에 있냐 이거거든요. 제일 대표적인 게 그랜저인데 그랜저가 최근에 가격 상승폭이 제일 컸잖아요. 그런데 정작 초기 품질은 엉망이죠. 얼마 전에 9번째 무상 수리를 발표했을 정도입니다. 이번에는 또 변속이 안 되는 문제가 발견된 게 이유라고 하는데, 이런 것만 없었어도 그랜저 가격 상승을 납득하는 소비자들이 많았을 텐데 현대차 스스로가 가격 상승의 명분을 제시하지 못한 거라고 봅니다. 아마 싼타페까지는 가격 상승이 좀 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얘는 풀 체인지라는 명분을 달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나오는 세대교체 모델이나 페이스리프트 모델들까지 그랜저처럼 가격을 확 올릴 수 있을까? 이 질문에는 물음표가 붙습니다. 그동안 가격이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2019년에 신규 등록된 승용차 평균 가격이 3,620만원 정도였는데 작년 기준으로는 무려 4,800만원에 달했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주식도 보면 확 오른 다음에는 정체기가 있거나 확 떨어진 다음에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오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코인이 아닌 이상 대부분의 주식이 이런데 제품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GM하고 KG모빌리티가 치고 올라오고 있고 르노코리아는 내년부터 반격을 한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 세 브랜드가 아무리 때린다고 해도 현대차그룹이 전세계 판매량에 타격이 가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적어도 특정 시장에서 용인되는 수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산 중형 SUV 평균 가격이 3,500만원인데 현대차 혼자 산타페를 7천만원에 내놓지는 않을 거잖아요. 시장 견제 역할이라는 걸 이 정도 수준으로만 생각해야지 현대차가 쫄딱 망한다 이런 건 절대 아니란 거죠. 대신 현대차도 이미 평균 가격을 올릴 대로 올렸고 소비자들도 가격만 보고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트릭스 사전계약 대수가 4일 만에 만대를 돌파한 건 진짜 이례적인 일이고 현대기아차 소형 SUV 사전계약 대수도 이 정도였던 적은 없었습니다. 현대차가 신차 발표를 할 때마다 가격을 보고 실망하는 차주들이 많았는데 앞으로는 현대차 스스로 가격을 올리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가격 상승폭이 터무니없는 수준까지 나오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그럼에도 가격을 그랜저 수준으로 올려버린다면 그땐 진짜 소비자들이 판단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그랜저처럼 신차 판매량이 우수하다면 국산차 평균 가격이 상승하는 걸 막는 방법은 전혀 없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